안녕하세요. 무료 사주 알림이 성격분석 티비입니다. 1975년 5월 26일 생부터 5월 31일 생의 성격 분석을 시작해보겠습니다. 5월 26일 생 임신일주입니다. 일주 특징. 좌절이 있다. 성격이 담백하고 말을 잘한다. 사람이 적극적이고 다툼을 일으키는 편이다. 보통 냉정한 편이지만 조급해서 실수를 한다. 자기 애착이 강한 편이다. 옛날, 고대 기준으로 귀한 일주선비의 특징을 갖는다. 고고함 학문과 철학 혹은 도덕을 지향하는 사주. 세속적인 높은 자리나 지도자에는 어울리지 않음, 주변이 인정을 잘 안함. 완벽주의를 추구. 여러 분야에 다재다능하나 과유불급이라는 말처럼 하나의 분야에서도 성취를 기대하기는 힘들다. 포용력 있고 따뜻한 모습을 보이려 하나 자기 주변 친하거나 만만한 애는 냉철하고 화를 내는 모습을 보임. 재물을 끌어오는 운이 적은 편이다. 일주에서 드러나지 않는 특징. 부모의 일을 물려받기는 힘들다. 부모의 일을 물려받기는 힘들다. 문서운이 있는 편이다. 재물복이 있고 연애가 복잡한 편이다. 부담스러운 사람과 자주 엮이는 걸 조심해야 한다. 자기 능력 이상으로 재능을 인정받아 남의 도움으로 성공. 총명하고 그것을 충분히 드러내어 학업이 우수한 결과로 실현. 5월 27일 생 계유일주입니다. 일주 특징. 자기 자신을 개성있게 꾸미기를 좋아한다. 외모. 겉으로는 화려해 보여도 내면으로는 고독과 우울함이 있다. 여리기의 보호 본능을 자극한다. 암기력과 기억력이 좋다. 이성에게 인기 있는 매력이 있다. 팔자의 오행에 화의 기운이 있다면 실행력이 좋다. 직업으로는 안정적인 직장이 좋다. 월급쟁이. 조용한 성격이라도 본인 주장이 강한 편이다. 남 의심을 잘하고 성격이 이중적이다. 무엇인가 새로운 것을 잘 진행한다. 일주에서 드러나지 않는 특징. 부모 혹은 조부모로부터 받는 덕을 기대해도 좋다. 부모 혹은 조부모로부터 받는 덕을 기대해도 좋다. 고독이나 의존을 조심해야 한다. 안정적으로 쌓이는 재물복이 있고 재물로 발생하는 스트레스를 조심해야 한다. 부담스러운 사람과 자주 엮이는 걸 조심해야 한다. 가진 실력, 재능을 충분히 다 발휘하지 못하는 불운함이 있음. 부모, 윗사람의 덕을 기대하기 어렵고 스스로 알아서 잘 해야 한다. 5월 28일 생 갑술일주입니다. 일주 특징. 타인에 대해 연민을 잘 느끼고 봉사심이 있다. 욕심과 허세가 강하다. 통찰력이 있고 두뇌 회전이 빠르다. 투기성이나 한탕주의를 노리는 기질이 있다. 이성과의 인연이 좋다. 자기 사업 운이 있다. 말솜씨가 되게 좋으나 어눌한 경우도 있다. 키르거나 기우는 일도 직업적으로 적합, 교육 축양. 남타들 잘하는 성향이며 조직이나 직장운은 약하다. 재물복이 있는 편, 돈 벌 기회. 일주에서 드러나지 않는 특징. 부모 혹은 조부모로부터 물려받을 재산을 기대하기 어렵다. 부모 혹은 조부모로부터 물려받을 재산을 기대하기 어렵다. 보수적이고 깐깐한 성격이다. 생활력이 강하고 가끔 쓸모없는데 돈을 낭비한다. 복잡한 연애를 하는 편이다. 여기저기 잘 매달린다. 직장에서 고위직에 오르기 쉽지 않다. 5월 29일 생. 을해일주입니다. 일주 특징. 이성을 만날 기회가 많다. 변화를 좋아하고 가만히 있지 않고 많이 돌아다닌다. 움직임이 많아 항상 바쁘다. 직장에서 승진하고자 하는 의지가 남들보다 강하다. 부질없는 걱정이 많은 편이다. 중요한 순간에 결단력과 실행력이 없다. 끈기와 배짱이 약하다. 속이 깊고 과묵함. 통솔력이 있고 모든 일에 의욕을 보임. 한번 분노하면 절제가 안 되며 극단적인 폭력으로 이어지지 않도록 주의해야 함. 타인과의 공존보다는 경쟁을 해서 압도해야 한다는 생각을 할 수 있음. 끈기와 인내가 깊어 재물운이 있지만 명예나 권위를 더 추구함. 일주에서 드러나지 않는 특징. 부모가 하는 일에 관심이 많은 편은 아니다. 부모가 하는 일에 관심이 많은 편은 아니다. 성격이 자기중심적이다. 상황 파악이나 통찰력이 좋다. 인간관계에서 남들보다 이별이 잘 생기는 편이다. 주변의 도움이 많지 못하여 형제나 동료의 덕이 박하다. 일반 직장 근무가 맞지 않음. 5월 30일 생. 병자일주입니다. 일주 특징. 구설수를 조심해야 한다. 이성관계가 복잡한 편이다. 가식이 없고 표현 능력이 좋다. 친화력이 좋아 처신을 잘한다. 융화를 잘함. 대인관계가 원만한 편이다. 무엇 하나에 꽂히면 매몰되듯이 몰두한다. 헤어나오기 힘듦. 밝은 모습을 보이기에 어딜 가나 환영받는다. 베풀기를 좋아한다. 일주에서 드러나지 않는 특징. 윗사람으로부터 안정적인 지원을 받는다. 윗사람으로부터 안정적인 지원을 받는다.
안정적으로 쌓이는 재물복이 있고 재물로 발생하는 스트레스를 조심해야 한다. 자존심과 반항심이 강하다. 임기응변이 강하고 스스로 성장하는 경향이 있다. 주변의 도움이 많지 못하여 형제나 동료의 덕이 박하다. 가진 실력이나 재능 이상으로 인정받아 자기 것을 확고히 챙김. 5월 31일 생. 정축일주입니다. 일주 특징. 온화하고 표현력이 강하다. 재물 집착 강하다. 부지런하나 경솔할 때가 있다. 사람이 똑똑해도 냉정한 편이다. 남들이 잘 모르는 본인만의 취미가 있다. 성실하지는 않지만 하나에 꽂히면 열중하는 스타일. 진취력이 높은 성향은 아님. 돈 관리 능력이 탁월, 자기 돈은 무조건 움켜잡는다. 겉으로는 돈 욕심을 내지 않지만 속으로는 돈에 대한 집착이 있음. 겉으로는 느긋해 보여도 내면으로는 마음이 허하고 외로울 때가 있다. 융통성이 있는 모습을 보이지만 겉으로 드러나는 모습이며 이면은 다를 수 있다. 자기 편, 가족, 소속된 조직, 얘는 엄청 잘한다. 일주에서 드러나지 않는 특징. 타향살이 혹은 여기저기 돌아다닐 가능성이 있다. 타향살이 혹은 여기저기 돌아다닐 가능성이 있다. 재물복이 있고 연애가 복잡한 편이다. 개인주의적이고 폭력적이다. 자기 표현 능력이 좋다. 학문적 성취가 어려움. 세상을 모르는 무기력함이 있음. 이번 편 영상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사주를 해석할 때 주로 천간 희기운과 사주 내 십성에 집중해서 봅니다. 이를 통해 개인의 기본적인 성향을 파악하는 데 중점을 두고 있으며 오행의 양과 음기운, 그리고 다른 오행과 만났을 때의 상호작용 같은 부분은 깊게 다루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희 해석은 간결한 방향으로 진행됩니다. 만약 좀 더 복잡하고 섬세한 오행 간의 관계나 다양한 요소들을 포함한 해석을 원하신다면 다른 채널이나 가까운 철학관에 방문하셔서 직접 상담을 받아보시는 것이 더욱 도움이 될 것입니다. 제 채널에서는 최대한 쉬운 해석을 전달하는 데 집중하고 있으니 이 점 참고 부탁드리며 편안한 마음으로 시청하셨길 바랍니다.